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경험한 최초의 전쟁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 마라와 엘림을 거쳐 르비딤이라는 곳에 왔을 때 시내 광야에 유목생활하던 아말렉 족속의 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당시에 장정만 60만 명이요 노인과 어린이를 합하면 200만 명이 훨씬 넘는 많은 인구였습니다. 인구는 많았지만 훈련을 받은 군사들이 하나도 없었고 이들은 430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시내 광야에서 어느 정도 훈련된 아말렉 족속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말렉 족속이 누구냐 하면 야곱의 형 에서의 후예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공격해 왔는지를 신명기 25장 17절로 18절에 보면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어떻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을 향해서 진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우 피곤해하고 있었을 때 아말렉은 바로 그 순간을 노렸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치고 고난 그때에 바로 주의해야 할 것은 그때 원수 마귀의 공격을 당하기 십상입니다. 이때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매우 힘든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뒤처지지 말고 앞장서서 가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뒤처지면 아말렉과 같은 사탄의 공격을 분명히 받게 될 것입니다. 아말렉 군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고 약해서 하나 둘 뒤로 떨어져 나갈 때 그들을 조용히 뒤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치기 시작했습니다. 정면으로 공격해 들어온 것이 아니라 뒤에서 조용히 다가와서는 갑자기 힘들어하고 낙오된 자들을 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대열은 점차적으로 흐트러지기 시작하였고 온 이스라엘의 마음에는 아말렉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르비딤에서 갑작스러운 아말렉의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하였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자리 잡고 잘 훈련된 병사들을 가지고 있는 아말렉 족속들과 먼 길을 가는 나그네와 같은 이스라엘과의 전쟁은 싸워보나 마나 아말렉이 이길 것이 뻔한 이치였습니다. 당시에 거대한 애굽이 시내 반도를 점령할 때에 이 아말렉만은 제거하지 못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아말렉은 상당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게릴라 전술에 능한 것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이미도 이런 자신감과 계산이 있었기 때문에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가는 길을 막고 전쟁을 걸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러 급히 젊은 사람들을 모아서 군대를 조직하여 아말렉과 대항하여 전쟁을 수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명을 따라 급히 서둘러서 싸울 만한 젊은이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전쟁터로 나가서 아말렉과 용감하게 싸웠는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말렉이 이겨야만 하는 전쟁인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크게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예상할 수 없었던 대승이었습니다. 막강한 군사력과 무기를 가지고 있는 아말렉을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병사들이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이스라엘 온 진영은 큰 감격과 기쁨에 어쩔 줄 몰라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리며 승리의 비석을 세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큰 승리를 할 수 있었을까요? 전쟁의 승리 비결은 탁월한 여호수아의 지도력이나 작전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에게 막강한 어떤 비밀 무기가 있었던 것도 물론 아니었습니다. 적석에서 모집하여 군대를 조직했는데 무슨 무기가 있으며 무슨 전술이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아무런 전쟁 수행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아말렉과 비교가 되지 않지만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그렇다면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도 이런 전쟁의 승리 비결을 배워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길 바라며 본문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전쟁의 승리 비결은 기도에 있었습니다. 전쟁이 있던 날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제일 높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두 진영이 잘 내려다 보이는 곳에 서서 두 손을 들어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승리하였지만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 내려왔을 때는 아말렉 진영이 힘을 얻어 이스라엘을 밀고 들어왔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모세는 도저히 손을 내릴 수가 없었고 기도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 곁에 두 사람이 함께 있었는데 모세의 형 아론 그리고 누이 미리암의 남편 훌이었습니다. 그들은 돌을 가져다가 모세로 하여금 그 돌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은 양편에서 모세의 손을 높이 붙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므로 모세는 손을 높이 든 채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힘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가 지도록 아말렉과 싸워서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홀로 계속해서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론과 훌이 그의 곁에서 팔을 붙들어 주었기에 끝까지 손을 들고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의 동역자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 서로를 붙들어주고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말입니다. 신앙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함께 손을 들어주고 함께 무릎을 꿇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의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32절에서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셨고 협력하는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는 42년 동안 인도에서 선교사로 사역했습니다. 그의 사역은 기독교 선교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병상에 누워 42년 동안 날마다 나를 위해 기도해준 사랑하는 누님의 도고 기도 덕분이었습니다.
이처럼 도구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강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받는 한 사람의 삶과 사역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에 머물러선 안 됩니다. 서로를 위해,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가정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주의 성도들을 구체적으로 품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비결은 칼이나 창 때문이 아니었고 무슨 전략이나 전술로 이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승리의 열쇠는 바로 기도였습니다. 기도가 전쟁을 이기게 했고 기도가 하나님의 손을 움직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날에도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온갖 시험과 유혹으로 흔들리게 하며 믿음에서 떠나 세상에 빠지게 하고 결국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도우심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었던 전쟁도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기도는 모든 전쟁에서, 모든 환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 앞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힘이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부귀영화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며 인간의 생사화복도 또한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학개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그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간다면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둘째로 전쟁의 승리 비결은 협력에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싸울 용사들을 불러 모아 아말렉과 맞서 싸웠고 모세는 그 뒤에 손을 들고 산꼭대기에서 기도하였습니다. 즉 전방에서는 싸우고 후방에서는 기도로 싸운 것입니다.
본문 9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와 여호수아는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며 협력했던 것입니다. 전쟁은 결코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힘을 모으고 서로 협력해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임진왜란 당시에도 그런 협력의 정신이 있었습니다. 1593년 선조 26년 2월 3만 명이 넘는 왜군이 쳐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 병력보다 3배나 많은 병력이 여러 겹으로 성을 포위하고 9차례에 걸쳐 종일토록 맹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권율 장군은 모든 방법을 동원해 적과 맞서 싸웠고 심지어 부녀자들까지도 동원되어 간민이 하나가 되어 협력하며 싸웠습니다. 당시 부녀자들은 긴 치마를 짧게 잘라 입고 돌을 날라 적에게 큰 피해를 입혔는데 바로 이때 생겨난 말이 행주치마입니다. 그만큼 그 싸움은 치열했지만 한마음 하나 되어 협력했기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왜군은 큰 피해를 입고 퇴각했고 권율 장군은 적을 추격해 130여 명의 목을 베고 적장에게 큰 부상을 입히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공로로 권율 장군은 도원수가 되었습니다. 전쟁은 결코 혼자 이길 수 없으며 아무리 뛰어난 장군도 좌우의 협력 없이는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전투부대가 싸우는 동안 후방에서는 보급과 지원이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도 협력은 필수입니다. 우리에게도 기도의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이끌고 뒤에서 밀어주며 좌우에서 함께 붙들어주는 협력의 힘이 있어야 합니다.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나아가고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함께 기도하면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전도서 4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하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며 어찌 따뜻하라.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 모두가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기도하며 동력함으로 우리 앞에 다가오는 모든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전쟁의 승리 비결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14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승리는 사람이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승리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호수아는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 후계자이기에 이 진리를 분명히 새겨야 합니다. 내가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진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똑똑해서 능력이 있어서 성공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모세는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제단을 쌓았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바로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승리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전쟁터에서 깃발은 용기의 상징이며 소속의 상징입니다. 적진을 점령하면 가장 먼저 아군의 깃발을 꽂듯이 우리는 인생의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그분이 우리의 깃발이 되셔서 승리를 주십니다. 시편 20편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자에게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 휘날릴 줄 믿습니다. 1856년 크림 전쟁에서 승리한 후 영국 빅토리아 여왕은 온몸에 상처 입은 병사들에게 직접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팔을 잃고 다리를 잃고 심지어 들것에 실려온 병사에게 여왕은 눈물로 말했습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잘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영적 전쟁을 치르며 상처도 받고 눈물도 흘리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싸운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리고 계시록 2장 10절 하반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또한 계시록 22장 12절로 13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성도들의 충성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후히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는 승리이며 능력입니다. 협력은 힘입니다. 그리고 모든 승리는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루어집니다. 오늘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서로 협력하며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전쟁터에 함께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 휘날리게 하시고 인생 끝날에 주님 앞에 서는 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칭찬을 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 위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얹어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외롭고 두려운 마음에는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 주옵소서.
자녀들의 앞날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을 더하사 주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성장하게 하시고 앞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로 승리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